하루 30분 개쉬운영어.
자, 이제 한국말이 나오면 영어로 말해보세요. 우산을 가지고 있니?
응, 가지고 있어.
그것은 무슨 색이니?
그것은 파란색이야.
파란색 좋아하니?
아니, 좋아하지 않아.
무슨 색을 좋아하니?
나는 빨간색과 노란색을 좋아해.
한국말을 듣고 영어로 바로 즉시 통역을 하셨나요? 이제 조금만 더 연습하시면 자유자재로 영어 표현을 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본문에 나왔던 중요한 문장 패턴들을 가지고 다양한 영어 표현을 만들어 볼게요. 네이버에 개쉬운 영어를 검색하시면 MP3와 연계되는 교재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